네, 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준비해 왔냐면요. 자, 바로 아이폰 식스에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이폰 식스에스 지금 정말로 많이 쓰고 있잖아요. 뭐 아이폰 식스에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어, 이게 보조금도 많이 풀리고 싼 가격에 아이폰을 쓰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자세하게 제가 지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디자인은 아이폰의 전형적인 홈 버튼, 그리고 또 이렇게 짝대기하고 동그라미 두 개, 네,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 아, 컴팩트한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식스에스의 지금, 지금도 장점이 되고 있죠. 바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모노고요. 리시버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는 그냥 모노 스피커인데도 스피커가 굉장히 좋아요. 네, 나중에 스피커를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그리고 또 뒷면을 보면 이거는 아이폰 식스에스 로즈 골드인데, 제가 남잔데도 로즈 골드는 정말 이쁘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골드인데 음, 핑크빛을 좀 섞은 듯한 골드? 그냥 핑크 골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아이폰 식스랑 아이폰 식스에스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볍게 설명해 보자면 아이폰 식스에스랑 아이폰 식스의 똑같은 점은 디자인과 크기입니다. 이거는 사 점 칠 인치 아이폰 식스에스인데요. 아이폰 식스랑 아이폰 식스에스, 아이폰 세븐, 아이폰 팔까지 디자인이 매우 동일합니다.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완전히 바뀐 아이폰 식스에스인데요. 일단 컬러부터 아이폰 식스는 색상이 두 개가 있죠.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골드. 그 다음에 아이폰 식스에스는 거기다가 로즈 골드가 추가되었고, 일단 칩셋도 엄청나게 대단한데요. 칩셋은 지금 아이폰 식스에스가 에이 나인 칩셋이 들어갔고 아이폰 식스는 에이 팔 칩셋이 들어갔는데 이 칩셋의 성능 차이가 엄청나게 대단합니다. 일단 전세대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아, 벤치마크 성능을 보면 싱글 코어는 이천이백 점, 멀티 코어는 삼천구백 점인 성능이 나오는데 이천이백 점은 어느 정도냐면 지금 나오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인 퀄컴의 팔사오 성, 팔사오 싱글 코어랑 맞먹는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안드로이드에 나오는 칩셋이 아이폰 식스에스랑 동일한 칩셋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일단 지문인식도 할 말이 많은데요. 지문인식은 이 세대 지문인식이 들어가는데요. 뭐 쓰리디 터치고 있는데 쓰리디 터치는 아이폰 식스에스부터 들어갔고요. 쓰리디 터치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쓰리디 터치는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좀 압력을, 압력 센서를 감지해가지고 뭐 만약에 이걸 꾹 눌러가지고 뭐 셀카 찍기로 간다든가 이런 장점이 있는 기능입니다. 배터리는 하루 쓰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데요. 난 배터리는 한 체감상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정도 가는데 네, 하루 쓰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 배터리였습니다. 스피커를 비교해 봤는데요. 아이폰 식스에스 스피커는 정말 그 찢어지는 그런 음이 하나도 없고 게다가 그 풍부한 저음이 꽉 잡혀 있는데 이게 정말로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스피커를 비교해 봤는데요. 아이폰 식스에스 스피커는 정말 그 찢어지는 그런 음이 하나도 없고 게다가 그 풍부한 저음이 꽉 잡혀 있는데 이게 정말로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식스에스 카메라에 대해서도 한번 말해보자면 아이폰 식스에스 카메라는 그렇, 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이게 삼 년 됐죠. 출시한 지 삼 년도 됐는데, 아, 그 시대에 나왔을 때 그 아이폰을 비교해 봤을 때는, 아, 그 휴대폰들을 비교해 봤을 때는 그렇게 뭐 성명한 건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중간이었어요. 근데 아이폰 카메라는 그 아날로그, 어, 음, 스마트, 아이폰 식스에스 카메라는 그렇게 좋지는 못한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폰에 대한 장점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이제는 단점도 한번 알아봐야죠. 네, 단점은 이게 모두가 공감할 수도 있고 저 같은 사람들만 공감할 수도 있는데, 일단 먼저 이건 한국인들에게 <laughs> 정말로 큰 공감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아이폰 식스에스는 인터넷 속도, 아, 다운로드 속도가 매우 느리거든요. 보면 원래 안드로이드 기기에서는 이게 한 초당 한 오십 메가, 초당 오십, 초당 사십 정도는 나오는데 얘는 한 초당 이, 삼 메가밖에 안 나와가지고 조금 많이 느려서 답답한 것 같아요. 일단 두 번째는 음, 화면이 <laughs> 작은 게 단점이에요. 아, 이거는 뭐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 쓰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 저는 남자고 그리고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하여튼 손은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오타가 좀 많이 나요. 원래 키보드를 바꿨거든요. 오타가 많이 나서. 근데 그 컴퓨터 자판을 썼었는데 이게 오타가 계속 한, 한, 한 문장에 오타가 한 두, 한두 번? 한두 번 나가지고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단점은 일단 지문인식이, 나 저 같은 <laughs> 사람들, 저는 이렇게 좀 손에 물이 좀 많이 차는 사람인데 이게 물이 조금, 조금만 묻어도 지문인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좀 단점이었고요. 네, 그렇게 한번 알아봤는데 뭐 아이폰 식스에스 한 지금 사시는 분들은 네, 사세요. 이건 전 절대 말리지 않습니다. 아이폰 식스에스 음, 싼 가격에 아이폰을 쓸 수도 있고, 지금 나오는 뭐 아이폰, 아이폰 팔 정도는 아니지만 하여튼 그 안드로이드 계열에서 비교를 해보면 아직까지도 월등하게 좋은 그런 씨피유랑 성능이랑 네, 나오거든요. 전혀 한 하이, 휴대폰 사시면 이, 삼 년 쓰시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뭐 게임은 모르겠는데 게임을 안 한다 치면 한 이, 삼 년은 진짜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스마트폰일 것 같네요. 뭐 저는 라이트하게 쓰고 그냥 인터넷 유튜브, 뭐 인터넷 유튜브만 잘 되면 저는 잘 되는 폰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네, 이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